비가 추적추적 끈질기게 내린 하루였다. 추석인데 갈 데도 없고 우울한데 비까지 오니 마음이 무척 답답했다. 스스로 생각해 보았다. 이 우울감의 원인은 무엇인가? 소파 위와 방 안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곰곰이 연구해 보았다. 그런데 저녁 때 엠알오와의 통화에서 그가 내일 죽은 고양이를 묻어주려 간다고 하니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것이었다. 아무리 내가 불독교이지만 그동안 기독교에 너무 치우쳐 왔다는. 맞다. 태생적 불자인 내가 불교를 배교하다시피 하고 기독교에 너무 치중해 왔던 것이다. 모든 사랑의 시작은 생명의 존귀함을 알고 인간뿐 아니라 동물이나 미물까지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이다. 종교인을 떠나 인간으로서 사랑의 근본이 바로 그것 아닌가? 인간과 동물을 차등해 인간을 우선시하고 동물의 살상을 그리 죄스럽게 생각하지 않는 기독교라면 나의 사상과 부합하지 않는다. 그 생각이 스쳐가자 나는 빨리 불교 티비를 틀었다. 그러자 마치 고향에 온 듯 마음이 뿌듯하고 영혼에 안정감이 들었다. 그래, 바로 그거야. 역으로 사랑의 반대인 미움은 그 시작이 살생에서 비롯된다. 동물이라고 살생을 당연시하는 것, 그것은 악의 출발점이다. 이런 것을 모르는 종교인이라면 제대로 된 종교인이라 할 수 없다. 화내는 것도 같은 이치다. 기독교에서 자아를 가장 안 좋게 보는데 화를 낸다는 것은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행위의 전형인 것이다. 불교에서 안 좋게 보는 탐진치 삼독 중에서 화내는 것이 가장 나쁜 것임을 알아야 한다. 화는 미움의 발단인 것이다. 오늘 깨달음을 항상 되뇌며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가짜 기독교 신도의 악행에 대해 불교의 노스님이 말씀하셨던 게 생각난다. 그 사람은 그 정도밖에 알지 못하는 것이라는. 밤에 우산을 쓰고 블루투스로 유튜브 방송을 들으며 맥도날드에 다녀왔다. 일 시간 정도 머물며 일기를 썼다. 불교와 기독교 지도자들의 최정상급에서는 서로를 인정하고 화합한다고 한다. 사람을 겉으로만 보고 내면의 종교적 깊이를 몰라주는 가짜 종교인들이 매우 많다. 그들에 의해 몽매하게 세뇌되지 않을 것이다. 인간은 사랑 없이 살 수 없고 그 시작은 모든 생명 존중과 착한 마음임을 다시금 느껴본다.